그런 강의들을 들어야 될 때는 뭐냐면 내가 마음대로 콘텐츠를 만들고 이것도 시도해보고 저것도 시도해서 해보다가 막혔을 때 딱 필요한 부분, 막힌 부분만 배워가지고 그거를 딱 이제 적용시켜가지고 뛰어넘으면 저는 그게 되게 훌륭한 강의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람들은 우리가 공부할 때도 옛날에 막 선행학습 하듯이 미리 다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알고 나서 뭘 자꾸 시작을 하려고 하잖아요. 막 준비를 사람들이 항상 많이 얘기하는 게 항상 준비하고 있다, 준비하고 나서 시작할 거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, 준비를 하면 할수록 이제 시작을 못하는 사람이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힘이 항상 들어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힘 뺀다는 게 뭐냐면은 콘텐츠를 만드는 것 자체의 재미를 느껴보는 거. 왜냐면 콘텐츠를 만드는 것 자체가 출력을 하는 거잖아요. 아웃풋을 내는 사람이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우리는 항상 인풋에 익숙해져 있잖아요. 학교 다닐 때도 질문도 안 하고 토론도 안 하고 외우고 모든 게 인풋이었는데, 뭔가 돈을 벌어보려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뭘 만들어내는 거, 그 생산의 즐거움을 느껴보기도 전에 그 생산의 두려움부터 그 출발점이 그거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인풋만 꽉 찬 사람이 되어 있고 출력에 대해서는 완전 막혀버린 사람이 돼 있다 보니까는 아예 계속 더 구멍이 더 단단하게 막혀버리는 거예요. 근데 그거를 아주 작게부터 뚫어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무거나 써보는 것부터 출발해가지고 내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었네, 뭐 이거 써보니까는 이런 느낌도 있네. 약간 아이가 처음 발걸음 걸음 걷듯이 생산해내는 것들에 대한 그 첫 번째 재미를 느끼기도 전에 두려움부터 우리는 배워버리는 거예요.